1. 정렬망. 컴퓨터 한 대의 속도는 매우 빠르지만 더욱 빠르게 정보를 처리하기 위해 하나의 문제를 여러 부분으로 나누어 여러 대의 컴퓨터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정렬망으로 여러 대의 컴퓨터가 하나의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을 이해해 봅시다. 두 개의 숫자를 정렬할 땐 두 수를 비교하여 작은 수를 왼쪽, 큰 수를 오른쪽에 두면 되지만 숫자가 많아지면 정렬망도 크고 복잡해지겠지요. 하지만 정렬망을 사용하면 동시에 비교하기 때문에 보다 빠르게 정렬할 수 있어요. 2. 정렬망 활동. 활동을 통해 확인해 볼까요? 1. 6명의 학생이 입구 네모에 서서 랜덤의 숫자판을 들어요. 2. 표시된 선을 따라 움직이고 원에 도착할 땐 다른 친구를 기다렸다가 비교해요. 3. 큰 숫자는 오른쪽 화살표, 작은 숫자는 왼쪽 화살표로 이동하세요. 4. 출구 네모에 도착할 때까지 반복해요. 5. 출구에 도착하여 정렬되었는지 확인해 봅시다. 주의사항. 다음 칸에 도착했을 땐 반드시 비교할 친구를 기다리세요. 부딪히지 않게 조심하세요. 반대 순서로 되어 있는 숫자들이 가장 이동을 많이 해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려요.